안녕하세요. 비즈앤씨이오 류낙형입니다. 오늘은 명의신탁 주식의 위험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명의신탁 주식 같은 경우에 이렇게 다루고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위험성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이렇게 다루고 넘어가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위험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그 위험이 정말 위험하다고 느껴야 대표님들도 아, 명의신탁 주식을 어떤 식으로라든 회수를 하든 또는 다른 방법으로 해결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명의신탁 주식을 해결하는 방법은 크게 보면 명의신탁 그걸 해지하면 되는 거죠. 예, 해지하면 되는 건데 그 입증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그 방법이 안 될 때는 이제 다른 방법을 써야 되는 거죠. 다른 해결 방법을 찾는 수밖에 없는 거고, 그게 저가 양수도를 통해서 하기도 하고, 기타 여러 가지 방법들을 쓰기도 합니다. 자, 명의신탁 주식이 주주명부에 등재된 주주와 실제 소유자가 다른 주식으로 통상 차명 주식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럼 명의신탁 주식이 주주명부에 등재된 주주, 실제 소유자가 다른지 안 다른지 그걸 알 수가 있을까요? 세무서가? 예, 남의 회사 주주명부를 다 일일이 확인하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보통은 이제 그 법인세 신고를 할 때 보면 그 세무조정계산서, 우리가 보게 되는 그 세무조정계산서를 이렇게 보게 되면 그 주식 변동 내역 표 같은 게 있잖아요. 예, 거기에 보면 이제 주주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있고, 또 변동이 됐을 때는 매년 법인세 신고할 때 신고를 하게 되니까 그때 이제 확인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예, 주주가 이렇게 변동이 됐다라는 부분들이 이제 확인이 되는데, 그 변동이 된 것들이 변동 내역, 이제 왜 변동이 됐는가, 주주가 A에서 B로 바뀌었으면 그게 매매에 의한 것인지, 증여에 의한 것인지, 상속에 의한 것인지, 그런 것들이 거기에 이제 표시가 되도록 되어 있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 실제 소유자가 다른 주식으로 이제 되어 있는 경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대표이사가 있고 대표이사 주식이 예를 들어서 50%, 51%, 나머지는 이제 가족이 아닌데 들어가 있는 경우에 이제 여러 가지 정황상 의심을 해볼 수도 있겠죠. 이게 명의신탁 주식이라고. 예.
자, 그래서 그런 명의신탁 주식이 발생한 이유는 뭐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2001년 7월 24일 이전까지는 이제 발기인 수 제한을 했잖아요. 그렇죠? 예, 몇 명까지는 발기인을 이제 둬야 되는 거잖아요. 96년 9월 30일까지는 뭐 7인, 뭐 그 이후에는 2001년 7월 23일까지는 뭐 3인 이상의 발기인을 이렇게 둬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치 않게, 예, 발기인 수가 늘어난 거. 발기인이 결국은 주주인 거죠. 예. 그런 경우가 있고, 명의신탁 주식이 발생한 이유가 가장 전형적인 부분들일 수 있겠죠. 이 부분이. 예. 또 하나는 뭐 신용불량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예, 위에 얘기한 것과는 상관없이, 예, 뭐 그 이후에도 어쩔 수 없이 명의신탁한 경우도 있죠. 내가 주주인 경우에 뭐 여러 가지 뭐 압류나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 사람의 자산이라는 것이 확인이 되면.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 명의로 이제 그 설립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러면 주식이 당연히 다른 사람이 명의신탁을 좀 받게 된 거잖아요. 그죠? 예. 또 하나는 뭐 그냥 막연히 주식을 분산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신탁한 경우도 있고요. 제가 아는 분, 뭐 저랑 동갑내기 친구인데, 예, 왜 그렇게 했냐라고 했더니 과점주주로 불이익이 있다는, 진짜 그렇게 했더라고요. 예, 10년도 안 된 법인인데 그렇게 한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이제 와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아, 어떻게 해야 될지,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근데 세무사도 물어봤더니 뭐 되게 민기적거리고 있더라 라는 얘기까지 제가 들었습니다. 얼마 전에. 이런 이유 때문에 이제 명의신탁이 됐는데, 그 명의신탁 주식이 얼마나 위험할까 몇 가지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그 명의신탁 재산에 대한 증여의제로 과세되는 경우, 예, 명의신탁한 주식이 이제 증여의제죠. 이거 증여야 라고 해서 과세가 될 수 있잖아요. 나중에 걸리면. 예. 그럼 이제 증여의제로 과세되는 거죠. 제척기간은 15년이에요. 예, 증여세 제척기간은 15년이죠. 그러나 명의신탁한 주식의 가액이 50억을 초과시, 예, 50억이 넘으면 제척기간도 없는 거예요. 예, 15년이 지나서 회수해도, 명의신탁 해지를 해도, 예, 증여세를 과세한다는 뜻이에요. 예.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 명의신탁을 이제 회수하게 되는 경우, 정상적인 절차를 거쳐서 회수한다고 해도, 예, 명의신탁 해지가 된다고 해도 증여세만 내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 당시에 어쨌든 증여의제가 된 거고, 그 당시 가액으로 물론 크지는 않을 거예요. 액면가로 증여한 거로 보는 거니까 명의신탁 해지가 자연스럽게 되는 경우에는 요건을 갖춰서, 하지만 어쨌든 20%의 무신고 가산세하고 예, 납부불성실 가산세가 과세가 되는 거죠. 예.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거액의 증여세가 과세될 수가 있다. 물론 이제 15년이 넘었을 때는 증여세 제척기간이 지났으니까 상관은 없겠지만 그 안쪽에 걸리면 그런 거예요. 걸리면. 걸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나는 감추고 싶었는데 걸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 국세청에서 조사하다가 보니까 이게 나왔으면 당연히 걸릴 수 있겠죠. 요건은 갖췄다. 명의신탁이 맞다라고 요건 인정을 해도 예, 이거는 내야 될 수 있죠. 제척기간이 15년이 안 지났다라고 하면. 그렇죠? 예. 우리가 임의로 우리가 자발적으로 대표님들이 내가 해지하는 것만 생각을 할 수 있죠. 아, 이렇게 명의신탁 주식을 이렇게 해지를 해야 되겠다 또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국세청에서 거꾸로 이게 명의신탁 주식이야 라고 해서 이렇게 증여의제로 과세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걸 잊으시면 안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설립 후 증자에 따른 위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보통은 우리가 명의신탁을 하는 경우는 우리가 설립할 때 정관에 보면 발기인이라고 이렇게 쭉쭉쭉쭉 뭐 한 분이 있는 경우도 있고 원시정관을 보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발기인이 여러 분이면 이제 지분이 나눠져 있는 거죠. 그 비율만큼. 그렇게 보통 어쨌든 그 당시에 설립 당시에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명의신탁 당시를 기준으로 평가함으로 액면가액이 주식평가액이 되는 설립 시에는 아무래도 액면가액이 주식평가액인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런 경우에 명의신탁한 주식은 설사 예, 증여의제로 인해서 과세가 된다고 해도 과세 리스크가 크지는 않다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하지만 설립 이후에 또 증자를 할 수가 있잖아요. 뭐 유상증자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을 텐데, 예, 그 증여 당시에, 그러니까 설립 이후 증자가 된 경우에는 여기 설립 시 명의신탁한 주식으로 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증자한 부분은. 예. 증여 당시 주식평가액으로 과세되므로 과세되는 금액이 커져서 과세 리스크도 증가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증자하면 문제가 있죠. 예, 중간에 증자하면 그 시점에 또 명의신탁이 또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척기간까지도 계속 연장돼서 증여세 위험은 계속 더 커진다는 뜻이죠. 예. 어차피 설립할 때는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죠? 액면가니까. 근데 설립 이후에 쭉 가다가 회사가 잘 돼서 증자가 되는 경우에는 그때 주식평가를 하잖아요. 보통 증자할 때. 예, 5천 원이었는데 20만 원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예, 주당 20만 원짜리가 명의신탁이 된 거예요. 그러니 그 증여의제가 나중에 됐을 때 그게 증여다, 명의신탁으로 판결이 돼서 증여가 된다라고, 증여의제가 돼서 증여세를 과세하게 된다라고 하면 예, 주당 20만 원에 대해서 과세하게 되는 거죠. 나중에 증자한 부분은. 그러니까 당연히 증여세 위험이 커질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되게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런 과세 리스크를 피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걸 알고. 그죠? 그래서 명의신탁 주식을 제외한 나머지 주식에 대해서만 증자하는 경우가 있다. 예. 근데 이런 경우도 문제가 없을 수 없다라는 거죠. 법인이 주식평가액보다 낮은 가액인 액면가로 증자하는 경우 지분율을 초과해서 신주를 인수한 경우, 예, 그렇죠? 지분율을 초과해서 신주를 인수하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그 명의신탁 주식을 제외한 주식에 대해서 증자하는 거니까, 예, 그 명의신탁을 받은 사람들은 수탁자들이 그 비율은 어쨌든 그 증자를 포기하는 거니까 그 부분은, 예, 그런 경우에 이런 여러 가지 특수관계 여부나 뭐 가입 요건 관계없이 상증세법 39조에 따라서 증자에 따른 이익에 대해서 증여세가 과세된다. 그러니까 명의신탁 주식이 있는 경우에는, 예, 그 경우 증자하는 경우에는 애초에 명의신탁 주식이 있는데 중간에 증자를 하는 경우에는 많은 문제가 발생하게 되니까, 예, 꼼꼼하게 계획하고 우리가 실명전환을 할 때도, 예, 실명전환을 의도적으로 할 때도 이 부분을 중간에 그렇게 증자가 됐다면 반드시 확인하고 계획해서 실명전환을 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배당에 따른 과세 위험도 있어요. 그래서 명의신탁 주식이 있는 법인이 배당한다라고 하면, 자, 보통은 왜 그 배당을 하게 되면 명의신탁 주식에 대해서 배당을 하면 실제 소유자가 회수하죠. 당연히. 그쵸? 예, 회수하고 싶죠. 제 돈이 아니니까. 뭐 그게 싫어서 안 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래서 수탁자보다 명의신탁자의 소득이 높은 경우가 많아서 수탁자가 부담한 소득세는 신탁자가 부담할 소득세보다 낮은 경우가 많아서 신탁자가 회수해서 신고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어쨌든 신탁자가 그 돈을 회수한다라는 거죠. 보통의 경우라고 하면 배당하고 나서 야, 줘. 통상 들어온 거 줘. 예. 비공식적으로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명의신탁 사실이 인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예, 신탁자는 명의신탁 의제에 따른 증여세뿐만이 아니라, 예, 원래 네가 명의신탁을 하지 않고 받았으면 냈어야 될 배당소득세를 내야 되겠죠. 그죠? 뒤로 받은 것에 대해서 배당소득세를 내라는 얘기죠. 거기다 가산세까지도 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담이 당연히 크죠. 배당에 따른 과세 위험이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탁자 사망 시에 신탁 주식 소유권 상실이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예. 세부담에 대한 위험을 지금 말씀을 드렸지만 명의신탁 약정서가 없고 여러 가지 어쨌든 그 근거 자료가 없는 상황에서 명의신탁을 그러면 이제 해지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상태인데 당연히 당사자가 그나마 있으면 좀 다행일 텐데 수탁자가 사망을 해버린다라고 하면 위험이 당연히 있죠. 수탁자가 사망한 경우 수탁자의 상속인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자녀들이 당연히 해당 주식을 상속받게 되고 이 경우 명의신탁 사실관계를 자녀들은 모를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아버지가 준 거라고 주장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거꾸로 얘기한 명의신탁자 입장에서는 그 부분을 명확하게 입증할 자료가 없다라고 하면 그 명의신탁 주식은 그냥 수탁자의 상속인에게 그대로 상속될 수밖에 없고 명의신탁 주식에 대한 소유권을 상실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좀 있으신, 나이가 있다라고 하는 게 70, 80 아니고요. 50대만 넘어가면, 저는 50대가 넘어가면 대표님들 특히 스트레스도 많으시고 힘드신데 그분들 언제 갑자기 문제가 생겨도 이상하지 않은 나이잖아요. 네. 자, 그 또래들에게 명의신탁을 했다라고 하면 당연히 그분들도 비슷한 상황이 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분명히 그 명의신탁 주식에 대한 위험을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명의신탁 주식의 권리행사에 따른 위험 해서 여기 보시면 명의신탁 주식이 일정 비율 이상인 경우에는 명의신탁자가 악의적으로, 그죠? 악의적으로, 명의신탁을 받은 수탁자가 악의적으로 여기 보시면 회계장부 열람권, 배당 청구권 이런 것들을 행사해서 경영권을 위협받게 되는 위험에 처할 수도 있다. 수탁자가 나쁜 마음 먹을 수도 있잖아요. 저도 이런 분들 좀 봤거든요. 대표님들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 그나마 관계가 좋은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돼버리니까 그분들 배당도 안 해요. 배당도 못 하시죠. 아까워서. 그 수탁자가 받을까봐. 더러워서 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위험이 따른다라는 뜻이에요. 수탁자가 악의적으로 그런 경우도 있고 그 수탁자가 죽었다라고 하면 상속인이 또 받을 텐데 그 얼마나 그 스트레스를 받으시겠어요. 그 다음에 수탁자 재산의 압류 등이 발생할 수도 있죠. 실명 전환하지 못한 상태에서 명의신탁 주식을 수탁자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개인 문제, 채무 문제들 때문에 그 재산에 대해서 압류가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압류 채권자들 입장에선 그게 명의신탁 재산인지 뭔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일 명의신탁자가 명의신탁 사실을 명확하게 입증하지 못하면 명의신탁 주식이 강제 집행돼서 소유권을, 명의신탁자 입장에서는 원치 않게 소유권을 잃어버릴 수가 있죠. 예, 이런 이유들 때문에. 그 다음에 실명전환 시 증여세 과세 위험. 자, 요거 한번 볼까요? 기업의 가치 상승으로 실명 전환할 수밖에 없어서, 예, 기업이 이제 잘 성장을 하죠. 하니까 주식 가치가 자꾸 올라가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명의신탁 주식을 실명 전환하게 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회사 가치가 자꾸 올라가니까 당연히 돌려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받고 싶은데, 그래서 명의신탁 사실을 근데 명확하게 입증하지 못할 수 있잖아요. 그 근거 자료가 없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명의신탁 재산에 대한 그 이익의 증여의제에 대한 증여세와 과거 배당분 소득세는 과세되지 않지만, 그러니까 입증하지 못하면 당연히 그냥 애초에 그 명의신탁 당시라고 생각하는 그 시점에, 예, 그냥 중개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입증하지 못한 거니까. 그죠? 수탁자에게 중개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아니면 그냥 그 당시에 중개 아니라 참 그냥 본인 돈으로 발기인이 돼서 했다라고 그냥 인정을 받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명의신탁 사실을 명확하게 입증하지 못하면. 그럼 당연히 뭐 증여의제에 대해 증여의제로 인정받지 않는 거고, 그러면 증여세나 뭐 배당분에 대한 소득세는 당연히 과세해야지 않죠. 명의신탁으로 인정하지 않으니까. 예, 여러 가지 그 자료가 없어서. 근데 어쨌든 명의신탁을 회수하기 위해서, 예, 실명전환을 해야 되잖아요. 예, 실명전환을 해놓는 거거든요. 그리고, 예, 주주 명부에다가 이제 바꿔놓은 거잖아요. 이게 명의신탁이라는 것을 뭐 이런 실명전환한다라는 게 그거예요. 주주명부에서 바꾸는 겁니다. 그냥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실명전환한 주식에 대해서 실명전환 당시에 주식평가액으로 증여세 과세된다. 예. 나중에 이게 확인이 되면 우리는 그냥 명의신탁한 거기 때문에 그냥 주주명부에다가, 예, 내 이름으로 다시 뭐 예를 들어서 뭐 명의신탁 그 해지라고 해서 주주명부 그 이유를 명의신탁 해지로 해서 바꿔놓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법인세에 신고할 때 그거 주주명부 이렇게 내게 되는 거잖아요. 변동 내역을. 예. 근데 어쨌든 나중에 세무서가 봤어요. 봤는데, 예, 뭔 소리야? 아니야. 명의신탁 아니야, 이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럼 얼마 전에 명의신탁 해지한다고 실명전환 한 그 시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런 그 실명전환한 주식에 대해서 실명전환 당시, 얼마 전에 실명전환 했으니까 그 당시에 주식평가액으로 증여세가 과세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예. 그래서 거액의 증여세가 과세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실명전환 시에는 반드시 명의신탁 주식의 위험성인 변수들을 고려해서 계획을 세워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예.
이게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인정을 못 받게 되면 전환을 해놨는데 인정을 국세청에서 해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명의신탁을 해지했다라고 하는 그 시점, 최근 시점에 그냥 A에서 B로 그냥 증여한 게 되는 거고, 그러면 최근의 주식평가액으로 주식평가가 되는 거고, 당연히 증여세가 과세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위험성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준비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대표님들은 이 위험을 반드시 정확하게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 알려드리고 싶고요. 전문가를 통해서 반드시, 저희 같은 전문가, 저희 네트워크를 통한 전문가를 통해서 해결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